안녕하세요. 오늘은 거의 4주 만에 봄이를 만나러 갈 겁니다. 반지를 꼈는데 너무 손가락 털이 많아가지고 손가락 털 먼저 뽑고, 손가락 털을 먼저 뽑고 버스 타고 갈 거예요. 이건 개목걸이 아니고 초커예요. 대학교 1, 2학년 때 많이 샀는데, 아, 많이는 아니구나. 한 두 개 정도? 두 개 정도 샀는데, 아야. 그때 이후로 한 번도 안 꼈어요. 근데 이 룩에 제가 웜톤이어서 이 색깔 뭐라지? 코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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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더라? 실버 말고, 아, 뭐 단어. 실버 말고 뭐라고? 뭐야? 뭐지? 뭐지? 아무튼 웜톤 색깔 목걸이밖에 없어서 은색은 제가 안 사가지고, 은색 목걸이는 제가 안 사서 집에 있는 초커를 차봤습니다. 너무 여기가 휑해서. 이거 저 옷 산 거예요. <laughs> 일단 손가락 털을 다 뽑고 출발할 때 다시 키겠습니다. 예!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 너무 더워. Hello. 아, 너무 더워. Help me. Help me.
그래서 땀이 질질 난다?
더워.
떡볶이. 맛있겠다. 아이고. 응? 볶음밥. 봄이 볶음밥.
뭐해? 매미가 매매 물면 매미. 망고 빙수. 망고 빙수.
다 먹을 수 있을까, 근데 그거?
모르겠어. 아니, 왜 내가 사는 동네에는 왜 설빙 안 생기냐? 고소해야 되는 거 아니야?
우동이가 하나 만들어.
아,
개업해, 이참에.
이렇게 창업을? 우리 목소리보다 매미 소리가 더 클 것 같은데? <laughs> 땀이 줄줄줄줄 줄줄줄줄 땀이 줄줄줄. 됐어.
맛있겠다. 케이크는 뭐야?
이거를 넣어가지고 섞어 먹으래.
아, 케이크라?
몰라? 아. <laughs> 아. 배달의 민족 주문. 배달의 민족 주문.
우동이가 배달해라.
했었다. 하다가 아저씨 빤스 봤잖아. 아, 떡볶이.
나도 아까 봤는데 손가락에 묻어가지고.
먹었어.
신발.
먹었어, 먹었어. 아니, 먹었대. 긁었어, 긁었어.
거기 설빙은 그거잖아.
아.
아이스 망고. 냉동 망고.
어, 맞아. 아, 그거 되게 셔. 내가 먹어봤어, 최근에. 삼촌이랑 엄마랑.
그거는 그 생망고인가 봐.
에. 그니까, 그래서 비싼가 봐. 에.
<laughs> 지금 말 한마디 하고. 에. <laughs> 아우, 화이자는 계속 뜨는데 왜 들어가면 0이냐고. 이거 봐.
<laughs> 그냥 계속 들어가 있어야 돼.
근데 나는 옛날부터 주사 맞는 거에 대한 두려움은 없었어.
아직 안 죽었으니까.
주사 바늘만 못 볼 뿐 맞는 건 무섭지 않았어.
난 겁이 많아서.
그냥 보지만 않으면 괜찮아. 난 주사 맞는 거. 피 뽑는 건 못하지.
초토화된 빙수.
<laughs> 발가락도 탔다?
어디? <laughs> 개웃기네?
그치?
개웃겨. 이 내리들 다 잡아 떼야 돼, 이거.
우리 목소리보다 얘네가 더 큰 것 같아.
어떡해? 아, 발 진짜 탔다.
그치?
엄청 탔다.
다리도 엄청 타는 이거 봐.
그니까, 뭐야? 너 다리 왜 이렇게 까매졌어?
아니, 햇빛이 진짜 셌다니까. 그냥 이런 땡볕에서 논 거야, 계속 하루 종일.
선크림 발랐는데도?
한 시간에 한 번씩 발랐어.
와, 그랬는데도?
몸이 허해지도록 발랐어, 선크림을. 아, 사진을 찍었는데 다리가 아주 시꺼먼 거 깜짝.
와, 거의 태닝을, 의도적으로.
이건 내 다리가 아니야. 야, 손이 이렇게 차이가 나.
진짜 개웃기네.
네네.
들어와 이러고.
아이, 펴! 펴! 좀 있으면 그늘이야, 참아. 펴진다. 지 혼자 펴진다.
예, 들어와, 들어와. <laughs> 그냥 바람이 혼자 터지는데?
그러게. 저기 포로를 자고 있어.
포돌이야.
어떻게 했지? 저기로 쳐야 돼.
포돌이야. 포돌이야. 옛날에 보노보노 성대모사 진짜 유행했어.
어, 맞아. 그러고 포로리가 이러잖아.
왜 보노보노야?
<laughs> 그러고 맨날 너구리한테 막, 아.
강풍이야.
개웃기네. 이상하. 아, 이상하. 이거 뭐 롤러코스터 다녀? 아, 이거 뭔데? 아, 이상 소리 질러 내려보자, 빨리. 개웃겨. 나 대머리 되는 것 같아. 내 머리가 내 머리가 아닌 것 같아. 와, 나 태고만 타고 있다. 섹시? 섹시 쇄골. 아우, 더워. 목말라. 라. 아, 발가락 아파.
아이야, 아이야.
진짜라니까. 버스에서 그 치킨 사고 가면은, 치킨 사가지고 가면은 무슨 무슨 법에 걸린다니까.
예.
진짜야. 아!
마치 그거 아니니? 비행기 탈 때는 신발을 벗고 타야 된다.
아니야. 그거랑 엄연히 다르지. 지하철에 그 뭐야. 호두과자, 뭐, 화과자, 그, 화빵, 그거 뭐야.
얘 시작했다 또 시작했다.
국화빵, 맞아. 국화빵. 그거 사가지고,
별의별 빵 다 나왔다 얘.
아니, 사가지고 타면은 그거 불법이라니까. <laughs> 무슨 무슨 법에 걸려. 다른 사람들 다 하나씩 안 나눠주면 법에 걸린다니까.
그러니까 무슨 무슨 법이 뭔데? <laughs> 아, 너 그거 태국에서 봤냐?
그거 있잖아.
<laughs> 어떤 사람인가 본인인가 글 올렸는데 앞에 술 취한 여자가 있었는데 앞에 앉은 사람이 만주를 사서 앉아 있었는데 그 술 취한 사람이
아, 본 것 같아. 그거 졌지 않아? 달라고 해서?
표정 와, 나 귀한 분이래. 세 번만 더 주문하면 VIP래.
이야, 귀염둥이라고?
VIP라고.
아니, VIP 전에 뭐라고 그랬어?
귀한 분.
아, 귀한 분. <laughs> 귀염둥이라는 줄.
귀한 저.
아, 안녕. 안녕. 어우, 시원해. 여기 우리 집 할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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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키 영상. 집에 가기 귀찮나. 어? 야! 집에 가기 귀찮다고.
하지마.
어? 스누피.